광진갑 선거구는 현역인 전혜숙 의원이 삼선에 도전하는 가운데 지난 총선에서 석패한 정송학 예비후보가 재도전을 준비 중입니다. 늘 선거 풍향계 역할을 하는 지역인 만큼 이번 선거에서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조성협 기자입니다.
이천사백십 표, 지난 이십 대 총선에서 맞붙은 전혜숙 후보와 정송학 후보의 표 차이입니다. 전혜숙 후보는 재선에 성공했고 정송학 후보는 분루를 삼켰습니다. 이번 총선에선 현역인 전혜숙 의원이 삼선에 도전하는 가운데 미래통합당 정송학 예비후보도 다시 한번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민주당 국회의원이 두 번이나 연속했지만은 과연 이 지역의 발전과 지역을 위해서 어떻게 뭘 헌신했는지에 대해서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국가 차원과 지역 차원을 두 개를 나누어서 밀접하게 국민 속으로 파고 들어가서 더 낮은 자세로.
미래통합당에선 정송학 예비후보 외에도 광진 갑을 모두에서 지역위원장을 지낸 전지명 예비후보와 서울시 시의회 광진구 회장이자 건축사무소를 운영하고 있는 김광수 예비후보, 그리고 최근 당내 인재영입 오 호로 복당한 정치시사평론가 출신 김병민 예비후보가 나섭니다. 미래통합당은 이달 말경 컷오프와 경선을 치를 예정으로 다음 달 초면 공식 후보 윤곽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선 전혜숙 의원의 당내 대항마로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자문위원을 지낸 김용환 예비후보가 나섭니다.
가고 있습니다.
문종철 전 서울시의원의 경우 출마의 뜻을 밝히고 예비후보로 등록했지만 지난달 이십 일 다량의 위법한 복당 원서를 대리 작성했다는 이유로 중앙당의 징계를 받아 후보 자격이 박탈됐습니다.
대한민국은 이 년 전 세월호 사건 이후 안전이 국가의 화두가 떠올랐습니다. 사람의 생명과 직결되는 안전은.
문종철 예비후보는 이의 신청 기간 중 징계가 확정됐다며 징계 절차에 대한 부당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현재 더불어민주당은 전혜숙 의원과 김용환 예비후보 두 명을 대상으로 경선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의당에선 직접 민주주의 포럼 대표를 맡고 있는 오봉석 예비후보가 나섭니다. 오봉석 예비후보는 양당 정치는 정치적 소임을 다했다며 다원화된 정치가 필요함을 역설했고 더불어 경제 불평등 해소에 앞장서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정의당은 다음 달 칠 일까지 공식 후보를 결정할 전망입니다.
지역에 다녀보면은 또 그 사람이냐 이런 말 상당히 많이 하세요. 제가 어떤 말을 하지 않아도 어, 주민들 사이에서 교체에 대한 여론이 많이 있어서 그걸 담아서 선거의 주요 슬로건으로 삼았고요.
매 선거마다 대세를 따르는 표심을 보인 광진갑 선거구. 이번 선거에서도 민심의 향배를 가늠할 풍향계 역할을 할지 주목됩니다. 딜라이브 설경기 케이블티비 조성엽입니다.